아, 오늘 수리할 트랙터는 동양 티 사삼공입니다. 티 사삼공이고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시동 모터가, 이건 제가 그 전에 관리하던 건 아니고 요 근래에 이제 제가 연락이 와가지고 수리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다른 데서 수리를 하던 장비인데, 요번에 이제 제가 며칠 전에 들여왔었는데 수리, 어, 그때 뭐 시동이 이 점프를 걸어서 시동을 걸고 한 이, 삼 일 또 시동 안 걸고 내비두면은 또 시동을 또, 또, 또 점프를 다른 트랙터를 이용해 가지고 또 점프를 걸고 그래서 계속 썼던 트랙터인데, 딱 올, 올 때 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수리를 해가지고 써야 되는데 엔진도 점프를 걸어도 실로 살살 돌아가는 거죠. 시동 모터가 확 돌아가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 아, 배선이나 이제 이런 걸 수, 배선 점검을 해야 된다 얘기를 했던 거고, 한 이, 삼 일 그리고 나서 한 오 일 있다가 전화 온 거죠. 시동 또 안 걸린다고 시동 좀 봐달라고 점프를 시켰는데 그때는 안 걸린 거죠. 이게 왜 그렇게 됐냐면 지금 이건 시동 모터까지 교환을 해야 돼요. 원래는 교환을 안 해도 되는데 배선 수리만 했었어도 수리를 안 해도 교환, 시동 모터 교환은 안 해도 돼요. 시동 모터 보시면 이 단자, 단자가 여기가 지금 접촉 불량이 처음에 있었어요. 여기 접촉 불량이 있었는데, 아, 이걸 수리를 하고 깨끗이 닦아서 또 쪼여서 썼으면은, 어, 이렇게 교환 사태까지는 안 오는데 지금 아주 홀라당 탔습니다. 지금은. 그래가지고 새 거로 교환할 건데, 배선이 요 시동모터 닿는 부분, 근데 여기도 지금 싹 탔죠. 이렇게 여기에 처음에, 어, 봤었, 시동이 걸려서 점프 걸었을 때, 걸어서 썼을 때 보면은 여기가 벌써 이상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걸 안 보고 그냥 쓰셔가지고 이제 이런 사태까지 온 겁니다. 지금 얘 교환해야 되고요, 배선. 그리고 엔진오일 스위치 위에 보시면 엔진오일 스위치, 이거 지금 오일이 저기서 떨어져요. 떨어져가지고 지금 시동모터에 젖어, 젖은 거고, 클러치 쪽에 안쪽에는 오일이 다행히 새지 않았습니다. 단자도 이렇게 보시면 붉게 이렇게 녹난 것처럼 이렇게 안에도 닿는 면이 일부는 다 있고 노랗게 여기 안에 안쪽에 보시면 요거는 이제 접촉이 안 된 부분이죠. 여기도 접촉이 좀 안 좋았어요. 단자도 그렇고, 이 플러스 선이고 접지선, 접지선도 마찬가지로 많이 어, 약간 딱 봐도 접촉 불량이 좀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접지선도 교환하고, 어, 플러스 교환하고, 후방벨트, 후방벨트도 보시면 지금 이게 덜렁덜렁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 그냥 쓰셨던 거죠. 이러면 또 충전도 덜 나올 테고요. 발전기가 습열하게 되면 충전 전압도 덜 나오죠. 아, 이거는 데칼이 깨끗하네. 보시면 이게 기대번호가 티 사삼공 와이네. Y. Y면은 제조번호, 제조번호가 Y, 와이 일일 공일일 삼구. 이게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 B C D E F G H I J K L M N A B C E F G H I W X Y Z, Y Z잖아요. Y Z, X Y Z Y. 모르겠다, 씨. 아무튼, 아, 오늘 갈 게 뭐냐면 팬벨트 사십일 점 팔, A가 다 사십일 점 팔, 오일 스위치, 엔진 오일 압력 스위치, 오일 압력 스위치, 시동모터, 시동모터가 한 삼십만 원 돈 정도 합니다, 이게. 그래서 그 전에 어, 배선을 잘 수리해가지고 이렇게 만져가지고 사포로 닦아가지고만 썼어도 삼십만 원짜리 갈진 않는데 한 삼십만 원가량 합니다, 금액이. 플러스 배터리 터미널, 마이너스 접지선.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틈새가 안 나오네. 나올 줄 알았는데. 터미널을 꽂아줘야지 이게 접촉이 좋아집니다. 그냥 꽂으시면 안 되고.
교환은 다 했고, 아, 후방 벨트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안 쉬어요?
예?
오늘 안 쉬어?
예.
근로자 다닌다며.
아, 아유, 근로자는 뭐 그대로 교, 하는 거니까.
음,
농사, 농사는 짓잖아요. 왜?
농사는 지지.
그리고 해야지 나와서.
<laughs> 농사꾼은 농, 근로자가 아니잖아.
<laughs> 똑같아요. 아, 이 농촌이 바쁘면 우리도 바쁘면 그대로 해요, 우리도.
음.
참, 그래. 벨트가, 벨트가 좀 단단하게 손가락 눌러서 좀 단단하게 싶다 싶으면 그때까지 해주시고, 너무 깍 조이면 또 베어링 나갑니다, 이거. 그리고 하시 이제 갈고 벨트가 이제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은 약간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가서 살짝 더 조여주시면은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어, 조립은 다 했고 시동을 걸어 가지고 충전 전압이 잘 나오나 보겠습니다.
시동도 뭐 한 방에 걸리고, 아이들에서 십사 볼트 충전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참 쓰겠네 이제.